안녕하십니까. 아침 잡쌌니까? 예, 오늘은 그죠? 예, 왕왕왕 대품, 예, 아주 큰 거만 내가 총 그죠 출동 시켜갖고 영상을 찍어 주려고 활짝 열었습니다. 예, 오늘도 그죠? 예, 분갈이 흙 찍고 완전 왕왕 대품 큰 화분 1번부터 찬찬히 찍어 보시더. 오늘도 화이팅 한번 해보시대. 예, 분갈이 흙 찍으러 가시더.
분갈이 흙은 요 11가지를 골고루 이래 섞어 놨습니다. 골고루 섞어 놓고 요 보면은 그죠, 예. 상토, 훈탄, 강모래, 저곡토, 산야초, 에스라이트, 녹소토, 난석, 그리고 제올라이트, 마사토, 그죠? 예, 펄라이트 요렇게 해갖고 요 11가지를 고루고루 섞어갖고 다육이가 아주 잘 클 수 있도록, 그죠? 예, 다육이가 뽀송뽀송하게 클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배합을 해갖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다육이 잘 키우시라고 아주 저렴하게 이래 공급을 하는데, 요 이제 요래 이제 섞어갖고 요래 놓으면 요래 되는데, 젖은 거를 요렇게 막 쭝딱쭝딱 하면은 요렇게 이제 모양이 강모래처럼 보입니다. 근데 11가지가 골고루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낙동 강모래는, 그죠? 예, 낙동 강모래, 그죠? 예, 요거는 우리나라에서 최고 좋은, 그죠, 강모래 아이케. 그래갖고 뿌리 활착이 좋고 물마름이 끝내줍니다. 예, 그리고 이제 상토, 예, 상토는 요, 그죠? 요게 병충해 방지, 뿌리 활착제까지요 다 들어가갖고 특별 주문 제작해갖고 그렇게 이제 만들었기 때문에, 그죠? 예, 다육이가 병충해하고 이런 게 이제 거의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고 있잖니까, 그죠? 예, 요 보시면은 요 저기 그 상토, 훈탄, 그리고 저곡토, 그죠? 녹소토, 에스라이트, 산야초, 그죠? 요런 거는, 그죠? 예, 녹아갖고 요 모래에 이래 흡수가 됩니다. 흡수가 되고 또 나머지 이제, 그죠? 마사토, 제올라이트, 이제 강모래 요런 거는 이제 그대로 남아갖고 있는 거고, 그래갖고 이제 6가지는 녹아갖고 흡수가 되고 또 5가지는 그대로 남아 있고 이랬기 때문에, 그죠? 예, 다육이가, 그죠, 영양분을 골고루 빨아먹게끔 그렇게 이제 11가지를 다 배합을 해놨습니다. 배합을 해놨고 보시면 요렇게 이제 요 상토, 저곡, 펄라이트, 마사토, 강모래, 난석 해갖고 요렇게 제올라이트 요렇게 골고루 다 여놨습니다. 다 여놓고, 그죠? 예, 다육이가 보송보송하게 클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해놓고, 가격도 요 보시면은, 그죠? 예, 10kg에 15,000원, 20kg에 25,000원인데 택배비가 포함된 것이다. 예, 택배비가 포함된 거.
예, 그리고 이제 요 보시면은 포대에다가 이렇게 해갖고 우암도예 해갖고, 그죠? 예, 요 해갖고 20kg 이렇게 딱 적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그죠? 예, 우암도예는 이제 유튜브에서만, 그죠? 유튜브에서 하고 엑스플랜트 우암도예 하고 두 군데에서 그렇게 이제 발송이 됩니다. 발송이 돼 있겠네. 요 이제 가을에 분갈이 잘 하시라고 그렇게 이제 11가지를 고려 해놨습니다. 예, 그래 이제 그죠? 그렇게 이제 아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대1번이시다. 대1번은 요렇게 색깔이 요렇게 다양하게 있니다. 이거는 에오니움 아주 큰 것이 있는 것이디. 높이를 한번 볼라이겨. 아주 큰 거. 높이가 29cm나 되잖니까. 29cm, 29cm에다가 넓이가 요 보시면은 12cm나 됩니다. 넓이 12cm. 그죠? 예. 높이가 29, 넓이가 12 이래 되잖니까. 그죠? 예. 이게 색깔은 이걸로 있는데 아주 큰 화분이시도 좀 컵하고 이래 보이지? 이래 아주 큰 화분 이게네. 저 아주 에오니움 큰 거 아니면 축축 늘어지는 거 그런 거 심으면 되니디. 요게 이제, 그죠? 요게 내가 직접 다 물레 돌려갖고 하는 거 이렇게. 그리고 요게 색깔 화분이라도 요게 밑에를 보면은 유약을 안 발랐니다. 유약을 안 발라갖고 숨을 잘 쉬니다. 숨을 잘 쉬고 물마름이 좋이다. 요게 이제 원래 한 개 이제 도매 냈다 그러면 35,000원 아이게. 근데 도매 안 내고 우리 고객님들하고 바로 직거래로 가기 때문에 도매 가격에서 플러스 10% 해갖고 왕도매 가격으로 요거를, 그죠? 예, 15,000원에 드리니디. 2번도 아까 전에 그것처럼 그 굉장히 큰 것이 또 높이가 29에 넓이가 요게 13이 넘지 않니까 13이 넘는데, 그죠요. 색깔은 요렇게 이래 이쁘게 랜덤으로 갑니다. 랜덤으로 가는데 이래 한번 보소. 종이컵하고 일어나는 거 보소. 엄청나게 크제, 그죠? 요게 이제, 그죠? 요것도 이제, 그죠? 요 우리 고객님들하고 바로 직거래 도매 가격보다 플러스 10% 왕도매 가격으로 해갖고 35,000원짜리를 15,000원에 드립니다. 이만한 거, 그죠? 엄청나게 크잖니. 그런데 이제 도매 가격으로 해갖고 15,000원 드리는 것이디.
이것도 아주 큰 대품 화분이시대. 대품 화분인데 높이가 12, 12.5 이래 되고 넓이가요 17이잖니. 이게 17. 엄청나게 큰 화분 아니게, 그죠? 저희 겁도 이래 넣어갖고 보여주지 않니까 이렇게 굉장히 큰 화분이시도요. 밑에 이제 숨 잘 쉬게 해놨지 않니까, 그죠? 요것도 색깔은 요렇게 랜덤으로 가는 것이다. 랜덤으로 가는 것이대. 색깔은 요렇게 랜덤으로 가고, 요거 그죠? 요 디자인을 색깔은 랜덤으로 가는 것이다. 예, 요게 2만원짜리인데 오늘 그죠? 예, 그죠? 도매 왕도매 가격 해갖고, 그죠? 내가 이거 다 물레 돌리지 않니까. 그래갖고 직접 만들겠네, 그죠? 도매를 낼 때는, 그죠? 예, 많이 싸게 드리지 않니까, 그죠? 그래갖고 그거를 우리 우리 고객님들한테 바로 직거래로 드리겠네, 그죠? 예, 2만원짜리를, 그죠? 반값 해갖고 거기서 또 10% 더 해갖고, 그죠? 예, 요거 이제 8,000원 해드립니다. 8,000원. 요게 3번 시대 3번. 4번도 요게 아주 큰 화분인데 색깔은 요렇게 이래 이쁜 거, 요 색깔 랜덤으로 갑니다. 랜덤. 높이가 요게 12, 넓이가 17 해갖고 되지 않니까, 그죠? 좀 겁도 이래 넣어 보여주는데 이렇게 보고 밑에도 이래 보시면 숨 잘 쉬게 해놨습니다. 예, 요것도 2만원짜리인데, 그죠? 요거 2만원짜리인데 요거, 그죠? 할인해갖고, 그죠? 예. 이렇게 2만원짜리인데 도매가에다가 플러스 할인해갖고 8,000원에 드립니다. 요 5번도 요 이쁘게 요렇게 돼 있지 않니까? 색깔은 똑같이 랜덤으로 갑니다. 랜덤으로 가는데 높이가 12, 넓이가 요 보시면은 17이 조금 넘습니다. 17이 조금 넘고, 좀 겁도 이래 넣어 보시면은 엄청나게 크지 않니까, 그죠? 엄청나게 이 큰 화분 밑에는 숨 잘 쉬게 놨지 않니까. 그래갖고 이거 공장에서, 그죠? 예. 공장에서 내가 직접 이거 이제 내가 이제 다 생산하 있겠네, 그죠? 예. 공장도 할인 도매가에다가 10% 플러스 더 얹혀 갖고, 그래 갖고 요거를, 그죠? 5번 해갖고 요거, 그죠? 예. 공장도 가격으로, 그죠? 도매 가격에서 플러스 10% 해갖고 8,000원에 드립니다. 요것도 요 보면 색깔은 요래 랜덤으로 갑니다. 랜덤으로 가고 아주 큰, 그죠? 대품 화분을 요거 높이가 12.5에다가 넓이가 17.5 뭐 이래 되잖니까. 요거는 넓이가 17.5에서 18 이래 됩니다. 좀 컵들이 넣어보지만 이거 많이 넓잖니까, 그죠? 밑에는 숨 잘 쉬게 이래 놨잖니까. 이것도 그죠? 예, 공장도 가격으로 해서 내가 직접 다 물레 돌려 만드는 건데 진짜 CD 찐찐찐찐찐이야 이래갖고, 자, 진짜로 만드는 것이래. 요것도 그죠? 예, 그죠? 도매 가격에서 플러스 10% 더 해갖고, 그죠? 예. 아, 요거 아이시다. 예, 죄송하이다. 도매 가격에서 10% 더 해갖고 요 6번 해갖고, 그죠? 예, 2만원짜리를 8,000원에 드립니다. 요것도 대품 화분이시대. 대품 높이가 요게 13, 넓이가요 보시면 15.5시다. 15.5. 요거는 요를 이쁘게 이래 모양을 내놨지 않게 여기 그래갖고 요 안에가 요 쏙 들어갑니다. 쏙 들어가갖고 그런데 요게 아주 크고 넓은 화분이시대요. 모양이 이쁘게 잘 내놨지 않니까, 그죠? 요것도 그죠? 공장도 가격 반값 할인에다가 플러스 10% 더 해갖고 2만원짜리를 8,000원에 드립니다. 요것도 아주 높은 롱분이시대. 종이컵 이래 보이지 않니까, 그죠? 높은 롱분. 요것도 색깔은요 이쁜 걸로 골라갖고 랜덤으로 가는 것이대. 랜덤으로 가는데 높이가 보시면 21에서 22, 넓이가 11.5에서 12 이래 되잖니까, 그죠? 예, 좀 그럼 이것도 이래 보시면 이래 뒤에 이래 숨 잘 쉬게 해놨니다. 이것도 공장도 가격 반값 할인에다가, 그죠? 플러스 10% 더 해갖고 요 8,000원에 드리니데. 시키실 때 대8번 이래 해주셔야 되니데. 이것도 아주 큰 화분이시다. 아주 큰 화분. 높이가 21.5, 넓이가 12 이래 되지 않니까, 그죠? 예, 아주 롱분 아니게 아주 높은 롱분. 밑에 숨 잘 쉬게 이래 놨지 않니까. 밑에 숨 잘 쉬게 놨고 이렇게 놨는 거를, 그죠? 이것도 그죠? 예, 공장 반값 할인에다가 플러스 10% 더 얹혀 갖고, 그죠? 예, 8,000원에 드리잖니까. 가을에 에오니움하고 큰 거 많이 심으시라고 이렇게 이제, 그죠? 예, 멋있게 만들어 갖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전달해 드리는 것이다. 이거는 대자보다 더 큰 왕왕특대화분 이렇게 왕왕특대화분 높이가 14.5, 높이가 14에서 14.5나 되고 이 색깔은 요래 랜덤으로 가는 것이다. 요래 랜덤으로 가는데 넓이가 요 보시면은 무려 21이나 되지 않게 21. 뭐 에오니움이나 뭐 이런 거, 뭐 창 큰 거 그런 거 심으시면은 끝내줍니다. 아주 큰 왕대품 화분 이렇게 밑에도 숨 잘 쉬게 이래 해놨니다. 그죠? 요것도 그죠? 공장도 가격 반값 할인해서 플러스 할인 더 해갖고 15,000원에 드리잖니까. 요것도 이제 아주 이쁘게, 그죠? 왕대품보다 더 큰 왕대품이 되겠는데, 요거는 이제 모양을 이쁘게 요래 모자를 쓴 것처럼 요래 해놨잖니까. 그래서 엎드려갖고 색깔은 요렇게 랜덤으로 요래 보내드리는데 높이가 이래 보시면은 요거는 뭐 15도 넘습니다. 요거는 15도 넘고, 그죠? 예. 요거 넓이는 17 이렇게 17, 그죠? 예. 17인데 종이컵도 요 보면 요 밑에 쏙 들어갔잖니까 요가. 그래갖고 요 안에 쏙 들어가갖고 그렇지요. 굉장히 큰 왕왕대품 화분이시다. 왕왕대품 화분 밑에도 숨 잘 쉬고 해놨잖니까. 그죠? 요것도 그죠? 공장도 가격으로 해갖고 반값 할인에다가 플러스 할인 더 해갖고 35,000원짜리를 15,000원에 드립니다. 이것도 아주 큰 왕왕대품 이렇게 높이가 15, 넓이가 21 이래 되는데 색깔은 요거 똑같이 요렇게 이쁘게 랜덤으로 드리는데 아주 큰 왕대품 화분을, 그죠? 요것도 공장도 가격 반값 할인해서 플러스 할인 더 더 더 해갖고 15,000원에 드리니디. 요것도 이제 그 대차분보다 훨씬 더 큰 왕왕대품. 요거는 뭐 14.5, 15 이래 나가잖니까. 예. 넓이도 21이 넘습니다. 21이 넘고, 그죠? 예. 종이컵도 이래 넣어보지만 엄청나게 큰 왕대품 화분 있겨. 숨도 잘 쉬게 해놨니다. 예, 요거도, 그죠? 예. 요게 공장도 가격 반값 할인에다가 플러스 할인 더 더 해갖고 15,000원에 드리니데이. 이것도 이제 아주 큰 왕왕대품, 그죠? 예. 롱분아 이렇게 높이가 29cm나 되니까 엄청나게 높잖니까. 높이 29cm, 넓이가 12, 그죠? 이렇게 줄화분이, 그죠? 예, 공장에서 나오는데 이게 막 팍팍 끌리다, 팍팍 긁어갖고 또 천연유약을 먹이잖니까. 천연유약을 먹여갖고 또 이래 닦아내잖니까. 그래 많이 긁으면 우회된다 그랬지요. 팔 아프이디. 예, 팔이 많이 아프이다. 그죠? 예.
막걸리 한잔 하면서 또 이제 이렇게 만들잖니까 매일 물레를 돌리잖니까 물레 돌리고 꽃 붙이고 뭐 이래 뭐 트인분도 만들고 딴 게 뭐 있니까 우리 고객님들한테 최대한 저렴하고 아주 이쁜 화분을 공급해 드리려고, 그죠? 매일 연구하고 노력을 합니다. 뭐 그리고 이제 우리는 또 이제 좋은 게 뭐냐 그러면 직원을 안 씁니다. 직원을 쓰면은 직원 인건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화분 가격이 또 이제 계속 올라가잖니까 비싸지잖니까. 그래갖고 내가 우리 그 식구들한테 우리 직원 쓰지 말고 조금만, 그죠? 예. 그 벌고 조금만 막걸리 값만 이래 벌면서 그래 이제 편안하게 이제 노후 생활 하시더 이래 갖고, 그죠? 될 수 있으면은 그죠? 새벽에 일찍 나와갖고 내가 한 개라도 더 만들어 갖고 그렇게 최대한 저렴하게 해드리려고 그렇게 항상 노력합니다. 예. 그 노력을 한 거를 이래 알아봐 주시면 고맙겠니다. 인생 뭐 있니까 그래 살제, 그죠? 예. 그래 요게 이제 높이가 아주 큰 왕왕대품인데 높이가 29cm나 되잖니까. 그리고 요거는 12.5나 되잖니까. 그죠? 예. 근데 이게 이제 공장도 가격 반값 할인해서 플러스 할인도 해갖고, 그죠? 예. 15,000원에 드리니데 이 가격에 우에 나오니까, 그죠? 예. 이렇게 요래 이제 가을에 에오니움 같은 거 큰 거 심으시면 됩니다. 15번도 요래 보면 아주 큰 왕왕대품이시다. 높이가 18, 넓이가 보시면은 12 이래 되잖니까, 그죠? 예. 엄청나게 큰 화분이시다. 엄청나게 큰 화분인데 이것도, 그죠? 예. 요 보시면은 높이가 18 이래 돼 있는데, 그죠? 예. 아주 큰 왕왕대품을, 그죠? 공장도 가격 50% 할인해서 플러스 할인 더 해갖고 15,000원에 드리니데. 요것도 이제, 그죠? 여러 보시면은 아주 큰 대자분아 있죠. 대자분인데 높이가 보시면은 13, 또 넓이가 요 보시면은 17이 넘잖니까 17이 넘는데 이것도 아주 큰 대자분인데 이렇게 쭉 해갖고, 그죠? 요 또 뒤에, 그죠? 요렇게 요렇게 보시면은 도장을 쾅 찍어 놨잖니까. 요 유약은, 그죠? 예, 천연 유약이라 갖고 잿물 유약, 천연 유약이라 그래갖고 요거를, 그죠? 요 천연 유약을 바르고 요 물닦기를 쫙 해놨기 때문에, 그죠? 예, 물마름이 끝내주고 또 숨을 많이 쉬는 것이다. 물 주고 돌아서면 다 말라뿐이다. 예, 거의 굉장히 좋은 화분이시다. 창 같은 거 심으시면은 좋겠니다. 요것도 요게 이제 창심 좋은 건데 요것도 그죠? 예. 공장도 가격으로 반값 할인해 갖고 거기서 플러스 10% 더 해갖고 8,000원 해드리니디. 이것도 아주 큰 화분이시다. 큰 화분. 높이가 13, 넓이가 18 이래 되잖니까, 그죠? 예. 근데 이제 요 보면 종이컵들이 나왔지만 아주 큰 화분이시다 이거. 그죠? 물마름 좋고 숨 잘 쉬는 화분. 예, 요래갖고 가성비도 짱 아이켜. 그리고 요것도 17번인데 공장도 가격 반값 할인에다가 플러스 할인 더 해줍니다. 예, 그래갖고 8,000원이시디. 요것도 이제 높이가 12.5, 넓이가 그죠? 예, 18 이래 되잖니, 그죠? 넓이 18 이래 종이컵들이 나와갖고 보여주는데 굉장히 큰 화분이시다. 예, 요렇게 돼 있잖니까. 요것도 공장도 가격 반값 할인에다가 플러스 그죠? 또 10% 더 해갖고 8,000원에 드립니다. 8,000원에. 요것도 아주 큰 화분이시대. 예, 높이가 요 13, 또 넓이도 보시면은 18 이래 되잖니까, 그죠? 예. 굉장히 큰 화분을 종이컵들에 넣어갖고 보여주지만 엄청나게 크잖니까, 그죠? 요것도 그죠? 예. 요게 그죠? 공장도 가격으로 해갖고 반값 할인에다가 플러스 할인 더 이래갖고 8,000원 해드리니디. 시키실 때 대 19번 이래 해주셔야 되니디. 이거는 롱분이시대. 롱분, 높은 롱분. 높이가 21이고 넓이가 12야 이게 12, 그죠? 예, 넓이가 12고 종이컵하고 이래 보이지 않니까 굉장히 큰 화분 아이게, 그죠? 예. 요것도 숨 잘 쉬고 멋진 화분인데 공장 반값 할인에다가 플러스 할인 더 해갖고 8,000원 드리니디. 요것도 그죠? 저게 높이가 요게 그죠? 예, 16, 17, 높이가 17, 아주 큰 왕왕대품이시디. 높이가 17, 그리고 넓이가 21 나이게 21, 넓이가 21이고 아주 큰 왕왕대품. 예, 이것도 그죠? 예, 요게 공장도 가격 반값 할인해서 플러스 할인 더 해갖고 15,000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또 22번, 요게 높이가 요것도 그죠? 예, 15가 넘습니다. 15가 넘고 넓이도 보시면은 21 라이크 아주 큰 왕왕대품 화분, 왕왕대품 화분을 그죠? 요거를 왕왕대품 화분을 그죠? 예, 내가 이거 다 물레 돌리고 직접 다 만들잖니까. 그래갖고 그죠? 공장도 가격 반값 할인에다가 플러스 할인 더 해갖고 드리니다. 그래 15,000원에 드리니디.
요것도 그죠? 요 높이가 요 보시면은 예, 15, 넓이가 12 이래 되잖니까, 그죠? 예, 요것도 그죠? 예, 아주 큰 왕왕 특대화분 이렇게 왕왕 특대화분 숨 잘 쉬게 또 이래 그죠? 해놨잖니까. 예, 그래갖고 요것도 공장도 가격으로 해갖고 반값 할인에 플러스 그죠? 예, 할인 더 해갖고 15,000원에 드리니데이. 이것도 아주 큰 특대화분 이렇게 높이가 15, 넓이가 그죠? 요 보시면은 그죠? 21이나 되지 않니까. 아주 큰 왕왕 특대화분, 왕왕 특대화분을 그죠? 예, 요거를 그죠? 예, 그 공장도 가격 반값 할인해서 플러스 할인 더 해갖고 그죠? 예, 35,000원짜리 15,000원에 드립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이래 시간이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그죠? 즐거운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또 다음에 보시데이 간이데이.